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만나서 반가워요. 오늘은 종이컵을 이용한 재미있는 장난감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집에 있는 재료로 만들기 쉬우니 여러분도 꼭 따라해보세요. 그럼
그럼 let's go! 처음으로는요, 종이컵 로켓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물은 종이컵 2개, 고무줄, 가위, 풀이랑 색종이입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저는 종이컵 한쪽에 두 군데를 가위로 2cm 정도로 잘라줍니다. 이렇게 자르고요. 뒤로 돌려서 똑같이 또 잘라줍니다. 다 잘랐으면 이제 고무줄을 자른 쪽에다가 이렇게 걸어주세요. 자, 이렇게 걸고 이제 이거는 X자로 꼬여서 반대쪽에다가 걸어줍니다. 이렇게 걸고 이쪽을 밑으로 접어줍니다. 자, 이제 로켓의 머리와 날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처음으로 색종이를 반으로 접어줍니다. 그 다음에 접힌 쪽에서 가위를 대각선으로 잘라줍니다. 그 다음에 조금 남겨서 틀고 반드시 자릅니다. 이 부분을요, 꽃갈처럼 말아요. 그 다음에 풀을 바릅니다. 바르고 다시 말아줍니다. 이렇게 마른 다음에 가위로 밑에 부분을 조금 잘라줍니다.
손 조심하세요. 이렇게 해서 뒷부분에도 조금 남기니까 이것도 조금 잘라줍니다.
그래서 로켓 머리 위에다가 씌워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머리와 날개를 붙여주겠습니다.
이렇게 붙여주고요.
머리 부분도 붙여줍니다.
자, 로켓 완성! 이제 발사대 위에 올려놓겠습니다. 다이나, 너는 무슨 로켓을 만들었니?
나 네가 요거 만드는 동안 나는 요거 만들었어.
와, 정말 귀여운 토끼네. 정말 예쁘다.
그치?
그런데 다이나, 우리 로켓과 토끼 중에 누가 더 높이 올라가는지 시합해볼까?
응? 그래, 좋아.
준비, 발사!
<laughs> 다시!
다시, 잠깐.
시작!
시작!
응? 뭐지?
밑으로 눌러봐, 밑으로.
자, 이번에는 두 번째로 비행접시를 만들어 볼 건데요. 준비물은 종이컵, 실, 테이프, 송곳, 가위, 동전, 이쑤시개입니다. 자, 그럼 만들어 가볼까요? 자, 먼저 날개를 자를 건데 8등분으로 잘라주셔야 돼요. 근데 어린 친구들은 못 자를 수도 있으니 매직펜으로 8개의 점을 찍어주세요. 그럼 자를게요. 그 다음에 잘라줍니다. 1cm를 남겨놓고 잘라주세요. 자, 이제 다 잘랐으면 날개를 이렇게 한 개 한 개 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눌러주고, 그 다음 여기 있는 송곳으로 가운데 구멍을, 깜짝아. 구멍을 뚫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실과 이쑤시개를 같이 여기 구멍에 넣어줄 건데요. 줄을 먼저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에다 넣고 이쑤시개로 이렇게 넣어줍니다. 실 사이에 반 자른 이쑤시개를 고정한 뒤 테이프로 붙여줍니다. 그 다음에 다른 종이컵과 이어 붙여줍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날개를 테이프로 고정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동전을 테이프로 붙여줄 건데요.
한쪽 날개에다가 동전을 넣고 테이프로 여기에다 붙여줍니다. 다른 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비행 접시 완성! 짜란.
다 만들었다. 근데 다인아, 이거는 어떻게 갖고 노는 거야?
먼저 줄을 이렇게 꼬은 후 위로 이렇게 살살 당겨주면 돌아가. 그래서 이렇게 노는 거야.
아,
어때? 신기하지?
어,
한 번 더 해볼까?
그래.
뿅!
어?
아우! 오, 아까 쓸 뻔했는데.
응.
아, 각도가.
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로 만든 나만의 장난감!
여러분도 집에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안녕! I love Kids Camp!